이 문제 우리가 해결합니다. 자, 부피가 서로 다른 네 종류의 직육면체가 A, B, C, D가 이렇게 돼 있는데 뭐 그림이 잘 나와 있어요.
이게 마지막이야.
뭐 이해하는데 어려움은 없죠.
네.
근데 문제에서 나와 있기를 A 한 개, B 열두 개, C는 P개, D는 Q개. <laughs> 좀 짜증은 나네. 그렇죠?
어?
짜증 날 뿐 어려울 건 없습니다. 이 부피의 합은 X값에 상관없이 항상 뭐?
같다고 하대요.
직육면체 부피가 같대요. 아, 정육면체, 정육면체.
직육면체? 자, 한 변의 길이가 X 플러스 K 아니야? 한 변의 길이가 X 플러스 K인 정육면체의 부피와 같다 라고 적혀있죠?
뭔 소리예요?
모서리의 길이가 X 플러스 K인 정육면체가 이해가 안 돼?
예, 아니요.
야, 모서리의 길이가 모서리의 길이가 만약에 오인 정육면체를 그리면 이게 다 오란 얘기야.
또 X 이 아니에요?
이거 다 오, 얘도 오, 얘도 오.
네.
그쵸? 근데 얘는 모서리 길이가 X 플러스 K니까 요게 다 X 플러스 K, X 플러스 K인 요런 정육면체의 부피랑 같다라는 거예요.
네.
됩니까? 돼, 안 돼?
뭐 하다 보면 되겠죠.
돼요.
됩니까?
네.
자, 그러면 내가 식으로 적어볼게요. 일단 요 놈의 부피는 내가 뭐라고 적을 수 있게?
음,
정, 직육면체 부피는 밑, 밑면 곱하기 높이지. 네. 그건 다 배웠죠? 밑면의 넓이는 요 놈의 제곱일 것이고 이거 곱하기 이거니까. 그쵸? 그리고 거기 높이를 곱하면 결국에 그 부피는 x 플러스 k의 몇 승? 세제곱. 얘가 요 놈의 부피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는 어디 갔어요?
어? 이가 왜, 왜 필요한데? 이?
저만 내 눈이 이상한 건가?
이가 어딨어? 이거 다 x야.
개소리야.
그래요?
어. 돼요?
네.
얘의 부피는 이렇게 쓸 수 있죠?
네.
얘랑 뭐가 같다고? 이거 한 개, 이거 열두 개, 이거 P개, Q개. 자, 좋아요. 그러면 얘들아, 얘의 부피는 내가 뭐라고 쓸 수 있어요? 야, 이거, 이거, 이거 곱하면 얘 부피 아니야?
삼 엑스
얘는 x의 삼 승이에요. x를 세 번 곱하기 사, 어떻게 삼 엑스니? x를 세 번 곱하니까 x 삼 승이죠?
네.
얘는 부피가 뭐예요? 이 엑스 제곱이네. 얘는 부피가 사 엑스네. 그쵸? 그럼 해봅시다. D는 지금 잘려있니? <laughs> 미치겠다.
팔, 팔
어, D의 부피는 팔이에요. D는 참고로 <laughs> 여기 적어줄게요. 어, 어쩐지. 가 다, 이게 다 이인 놈이야. 얘는 부피가 팔이죠?
네.
자, 그럼 식으로 적어봅시다.
C는 사 엑스,
자, 이거 한 개, 어, x 삼 승. 얘가 몇 개? 열두 개. 이거 열두 개 쓰면 얼마예요?
사 이 엑스 제곱.
이십사 엑스 제곱 맞아요?
네.
열두 개니까.
응. 네.
그쵸? 얘는 몇 개?
사 큐 엑스 사 피 엑스
P개, P개 임마. 어, 사 피엑스 정답. 플러스 사 피엑스. 좋아요. 그리고 얘가 몇 개?
팔 큐.
Q개. 따라서 팔 큐. 됩니까?
네.
자, 그럼 이 식과 뭐가 같다? 얘가 같다라는 거잖아.
네.
그럼 얘를 전개해서 얘랑 똑같다고 그냥 놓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쵸? 항등식이라며. 그럼 제일 전개만 합시다. 전개한 걸 여기다 적어볼게요. 니들 이거 공식 또 까먹었을까봐 다시 한번 적어준다.
X 세제곱 그다음 X 제곱 K K 삼 X K 제곱 K 세제곱
x세제곱도 삼 엑스제곱 k 플러스 삼 엑스 케이제곱 정답. 또 어, k 삼승 이렇게 적죠?
네.
오.
저식과 저식 이거 아직 못 외우고 있니? <laughs> 너, 너 못 외웠지?
아니요.
음, 앞에 곱셈 공식이 나오는 거예요.
네.
내가 못 외우겠으면 보고 풀으라고 했어요. 그쵸?
네.
계속 보고 풀으라고. 아, 나 이거 못 외웠으니까 안 풀어? 영원히 안 외워져. 알겠어요?
네.
자, 그럼 비교만 합시다.
팔.
요놈과 요놈이 같아야 되니까 K가 벌써 나왔죠? 어, K가 팔이네. K가 K 팔이면 끝, 게임 끝난 거 아니야?
예.
아, P랑 Q도 구하라고? 야, K가 팔이면 얘가 뭐냐면 팔, 팔에 육십, 여기 숫자가 크냐, 근데? 어?
삼십사.
야, 육십사에 삼 곱해야 돼? 아, 진짜. 그럼 사, 삼, 십이, 백구십이? 맞아요?
네.
구십이.
어, 얘는 그럼 플러스 백구십이 엑스인데, 그럼 얘가 백구십이란 뜻이네? 얘가 백구십이란 뜻이죠?
네.
그럼 P는 얼마? 사로 나누면 사, 사, 사십육, 사, 팔, 삼십이.
어.
P가 사십팔 나오죠?
뭐 이렇게 빠르네.
맞아요? 얘는 K를 삼승하면은 팔을 삼, 팔을 또 삼승해? 육십사에 팔을 또 곱해야 돼?
와.
음.
야, 근데 봐봐.
이백사십일.
야, 그럼 얘는 팔의 삼승이죠?
오백, 오백사다.
그지? 굳이 계산할 필요가 없는 게 얘가 팔의 삼승이지?
네.
그럼 양변 팔로 나누면 얘가 팔의 제곱으로 바뀌잖아.
네.
그쵸?
G 육십사.
그럼 Q는 어, G가 아니라 Q야.
육십사. Q, Q.
어, Q는 육십사예요.
G.
어, 육십사. 그럼 다 나왔네?
예.
다 더하면 K가 아까 팔이었죠?
더 하면 돼요.
네.
여기다 팔 더하면 얼마 나오냐?
음. 칠십이. 칠십육 플러스 칠십.
백십이, 백이십 나오죠?
백이십.
백이십.
예.
그쵸? 일 번이 정답이에요.
와, 오늘 와, 다 했다. 어, 몇 문제
끝.
뭘 다 해?
남았는데? 와, 개 많이 했다.
하더라고 쌤이 이십, 이십일 번까지 한다며요.
어?